안녕하세요, 발없는새입니다. 네, 플로리다 프로젝트 이후 약 두 달 만에 또 한 번의 시사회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 영화는 말이 필요 없죠? <laughs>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에 개봉해서 파란을 일으켰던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아바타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영화는 여러모로 할리우드 역사에 지대한 영향과 기록을 남겼습니다. 어, 다른 걸 다 떠나서 아직까지도 전 세계 흥행에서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. 현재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어, 국내외에서 엄청난 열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장담하는데 아바타의 기록은 절대 못 깹니다. 혹시라도 아바타를 모르시거나 네, 아직 못 보신 분들이라면 어, 이 대목에서 대체 어떤 영화길래 그렇게 대단한 건지 궁금해지셨을 것 같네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는 오월 이십사일에 재개봉할 예정인데 어, 그 전에 먼저 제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중 백사십사 분을 모시고 다음 주 금요일인 오월 십일일에 시사회를 가질 예정입니다. 어, 저도 원래 좋아하는 영화인데다가 재개봉하기 전에 열리는 최초의 시사회라서 네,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더군다나 <laughs> 네, 어, 염치 없이 이왕이면 네, 포디엑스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어, 조심스레 말씀드렸던 걸 <laughs> 흔쾌히 받아들여 주셔서 더더욱 감사드립니다. 이번 시사회 때문에 저도 오랜만에 포디엑스에서 인피니티 워를 봤는데 예전보다 움직임이 훨씬 부드럽고 다양해졌더라고요. 네. 당연하겠죠. <laughs> 제가 포디엑스에서 마지막으로 영화를 본 게 이, 삼 년 전이니 <laughs> 그 사이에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특히 얼굴이랑 옷에 물이 튀는 것 때문에 싫다고 하시던 분들도 꽤 있었고 어, 저도 그중 한 명이었는데 이번에 보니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어, 언제적 일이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<laughs> 워낙 오랜만에 가서 <laughs> 이제서야 알았습니다. 저처럼 한동안 포디엑스에 무관심하셨거나 어, 관람료가 비싼 이유 등으로 아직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에겐 어, 이번 시사회가 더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시사회 일시는 다음 주 금요일인 오월 십일일 오후 일곱 시, 장소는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입니다. 상영이 끝난 후에는 네, 한 시간 동안 제가 진행하는 지브이가 있으니 그것까지 포함해서 네, 마치는 시각을 미리 확인하신 후에 어, 꼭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오월 칠일 월요일까지 이 영상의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가셔서 응모해 주시면 됩니다. 발표는 오월 팔일 화요일이고 아시죠? <laughs> 네, 당첨자 발표는 따로 영상으로 공지하진 않습니다. 어, 제 채널 내의 커뮤니티 게시판에 명단을 공개하고 어, 당첨자에 한해 메일로도 보내드리겠습니다. 항상 그랬듯이 네, 랜덤으로 추첨하니까 늦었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월요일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오월 십일일에 아바타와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.